요즘 싸니까 많이 사오세요. 네, 파를 많이 드시면 혈액순환이 잘 돼요. 피가 맑아지니까. 자, 요거는 뭐라고요? 아, 대파라니까요. 이거 대파. 이거 굵잖아. 굵어. 요것은 뭐라고요? 대파. 사모님, 요거는? 대파. 요거는? 네, 쪽파. 요거 뭐라고요? 대파. 요것은? 자, 그럼 대파를 한번 사러 가겠습니다. 다리도 움직이실까요? 대파를 사러 장에 갔다가 대파가 없어 쪽파 사왔네. 대파를 사러 장에 갔다가 대파가 없어 쪽파 사왔네. 자, 짠짜라짠짠. 따라라라. 하나, 둘, 시작. 세상사
스무고개길 좋은 날만 있을까.
한 번 더.
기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일소일소
쉽지 않아도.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한치 앞날을 그게 바로 인생이고 울다가도 욕심내봐야
한 세상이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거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야, 옆에 친구한테 말 좀 해보세요. 친구야, 가지고 갈 거 하나 없다. <laughs> 커피 좀 사와야 돼.
날만 있을까.
마음 하나를 내려놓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아도.
일소일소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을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한치 앞날
웃다가도
웃다가도 한 세상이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울다가도 자, 욕심내봐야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한치 앞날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짜짜짜짜짜짜.